나는 근돼왕이다. 가락시장 오 번 출구 방향으로 쭉 올라가다가 버거킹이 보이면 우회전한다. 왼쪽에 태국 음식점 파라이가 나올 때까지 직진한다. 왼쪽을 보면 작게 빨간 간판이 보인다. 양쪽 공터에 주차하면 된다. 간판에서부터 느껴지는 맛집의 느낌. 심상치가 않다. 아, 맛집 프로그램 섭외 받지 않는다고 써있다. 포스가 남다르다. 근돼왕은 캐치테이블로 예약하고 주말 열한 시 반쯤 방문하였다. 저 대기표는 어제 전쟁터의 모습으로 보여진다. 개맛집인가 보다. 와우! 입구는 왼쪽 편에 있다. 들어왔는데 강력하다. 그리고 후기 봤었는데 종이에 주문하는 거였는데 키오스크로 바뀌어있다. 손님이 거의 꽉 차 있었다. 우린 이런 벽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었다. 주문 스타트! 시그니처인 포크치킨 누들, 옵션은 고수 땅콩 검은 콩 계란면, 계란면이라 신기하다. 메인은 포크치킨 누들, 바질 돼지고기 라이스, 쏨땀이다. 사이드가 많다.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 만두 미트볼 두 가지를 시켰다. 두 개면 구독과 좋아요잖아. 매운 고춧가루, 설탕, 매운 고추 소스, 피시 소스, 태국 액젓이라고 부른다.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 읽고 있기 재밌다. 네이버 영수증 이벤트도 있다. 스푼, 젓가락, 종이컵이 이렇게 있다. 태국 잡지, 신문들로 창문에 인테리어를 해놓으셨다. 느낌 있다. 태국의 전통 사진들인 것 같다. 잘 모르겠다. 패스. 태국에서 장사하실 때 유명인들이 많이 왔다고 하던데 사인들이 많다. 앞접시 뭔가 태국 가정식 먹으러 온 느낌이다. 시그니처 국수 자체가 똠양이라고 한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똠양과는 다를 것이다 라는 내용이다. 만두 나왔다. 비주얼과 맛 모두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괜찮았다. 겉이 엄청 딱딱하다. 그런데 씹으면 또 푹신하다. 안에는 이렇게 생겼다. 아무튼 이국적인 맛. 아무래도 칠리 소스는 너무 달아서 우리는 소스를 만들어 먹으려고 한다. 매운 고추 소스, 고춧가루, 피시 소스를 일 대 일 대 일로 해보았다.
이거 대박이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드셔보십시오. 킥입니다, 진짜. 미트볼이 나왔다. 역시 처음 먹어보는 맛. 맛있다. 소스 금방 먹어버려서 또 만들었다. 나왔다. 쏨땀! 튀긴 또띠아도 같이 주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고 거짓말 안 하고 한국에서 먹어본 쏨땀 중 가장 맛있었다. 물론 개인 견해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미트볼 단면이다. 고기와 같이 약간 매콤해서 칠리 소스와도 잘 어울린다. 그래도 역시 이 소스가. 집에 가져가고 싶은 소스들 와우. 바질 돼지고기 라이스가 나왔다. 반숙 계란과 오이, 밥으로 구성되어 있다. 계란 노른자를 터트려서 같이 먹어야 한다고 후기들이 써 있었다. 해보자. 고기가 약간 짜기 때문에 꼭 밥양과 잘 맞춰서 먹어야 한다. 바질향이 뭔가 아쉽다 싶어서 고기를 더 뒤적거렸더니 바질향이 확 커졌다. 이렇게 고기, 계란, 밥을 한 번에 먹어야 맛있다. 고수 더 달라고 하면 그냥 주신다. 고수 들어가니까 갑자기 이 메뉴가 완벽해지는 순간을 경험했다. 성공적이다. 와이프가 오이 먹으라고 해서 먹었다. 맛 괜찮다. 흠. 둘이서 너무 많이 시켰나. 누락되어 메인 메뉴가 제일 마지막에 나왔다. 비주얼 완전 합격이다. 계란면 잘 보면 검은색 점점점이 보인다. 이게 흑임자인가 보다. 닭다리는 통으로 하나 들었는데 맛은 그냥 그렇다. 매콤함이 살짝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아서 바로 매운 소스를 추가하였다. 계란면 호불호가 있다고 하는데 근배왕은 굉장히 맛있게 먹었다. 매콤함이 계속 조금씩 부족하다. 고춧가루 추가. 닭고기 아쉽다. 정말 마지막으로 추가 주문하였다. 판단 커스터드 브레드다. 네이버 후기 쓰면 주신다. 이것 또는 고수 아이스크림. 하지만 고수 아이스크림은 먹어봤기 때문에 판단으로. 맛있다. 매우. 하지만 먹어봤으니 다음엔 주문 안 할 것 같다. 먹은 게 많아서 한번 정리해보자. 우선 시그니처 누들은 고민해볼 것 같다. 면 특성상 국물이 너무 식어서 나온 것 같아서 아쉬웠다. 바질 돼지고기 라이스 재주문할 것 같다. 재방문 시 다른 메뉴도 먹어봐야 하기 때문에 패스할지도. 쏨땀은 바로 당장 다시 주문할 정도였다. 대단한 태국 음식점인 것은 정말 인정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세상을 리뷰할 수 있는 큰 힘을 주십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